지영씨, 애인은 있어?
아, 네.
오, 진짜 있어?
네.
좋겠다.
애인이랑 며칠 됐어? 결혼할 거야?
내년쯤으로 생각하고 있어요.
아니, 그렇게 일찍 결혼할 생각이 있는 분이 열심히 다니면 뭐하나. 어차피 오래 못 버틸 게 뻔해. 여자들 직장 힘들다 하면 도망가는 곳이 시집 아니었어?
에이, 과장님 왜 그러세요? <laughs> 저 결혼해도 열심히 할 거예요. 어떻게 들어온 회사인데.
말이야 누구나 쉽게 하지. 여자가 결혼하고 회사 다니면 좀 그렇지. 우리 마누라만 봐도 명절 때 되면 시댁에서 그렇게 일찍 불러 제끼는데 지영씨라고 안 그럴 거란 보장이 있겠어? 결국 주위에 피해만 주는 것밖에 안 돼. 그럴 바에는 차라리 일찌감치 회사 정리하는 것도 우리한텐 좋을 수도 있어.
이거는 저 회의 시간입니다. 저희 지영 씨 갈게.
아, 그치. 그래. 그래, 가자.
안녕히 가세요.
지영씨 내 말 잘 새겨들어야 해. 유미씨, 신혼여행 잘 갔다 왔어?
아, 네, 이 과장님 잘 다녀왔습니다.
신혼 때라 정신 없겠네. 슬슬 애도 낳아야 하고 조만간 못 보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근데 저희는 애 생각이 아직 없어서요.
어휴, 애는 낳아야지. 우리나라 저출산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데. 이럴수록 여자들이 가정에 더 신경을 쓰는 게 좋아. 그럼 수고해. 아, 애 낳기 전에 꼭 미리미리 얘기해야 되는 거 알지?
네?
에이, 알면서 괜히 바빠 죽겠는데 출산휴가다 뭐다 그런 걸로 주위 사람들 바쁘게 하면 되겠어? 적당한 시기에 자리 물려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야.
아, <laughs> 네.
그래, 그럼 진짜 수고해.
어, 이 계장! 일로 와봐.
예, 부장님.
이 과장 이거 좀 들고 따라오게. 응?
이 과장 남자가 몸이 그렇게 비색을 쓰나.
원래 이 정도는 아닌데.
아니, 한 번 남자로 태어났으면, 어? 남자는 말이야, 어? 할 줄 아는 게 없어, 진짜.